안 바쁘다 해놓고 가면 야, 쟤 문 닫아라. 쟤 문 다 닫아라. 성훈아, 쟤 문 내려라.
아, 한 부르고 한 부르고 좀 치다가
네? 어. 아, 한 곡 부르고 그 손을 왜 다치세요?
공차다.
네? 공 차다가 공 손을 차라고. <laughs> 넘어질 것 같다. 아, 그게 그렇습니다. 예, 또 우리 형님 같은데 또 잘하십니다.
오늘 술 한잔 먹고 와가지고 민재
왜냐면은 우리 아니 괜찮아요. 포항에는 전부 다 내가 딱 보면 안다. 우리가 왜냐면 이제 보면 아 우리가 우리 그 선배인가 후배인가 내가 안다. 우리 그 이제 왜냐면 또 예?
45.
예?
45.
이 새끼 까불고 있네. <laughs> 웃자가는 소리 형님. <laughs> 그래서 그리고 포항에 이제 왜냐면은 여기 이제 울산 포항 제일 많이 오시는 분이 왜냐면 대구에서 많이 오셔요. 예, 그래서 예, 제가 우리 그 왜냐면 제가 대구에서 행사를 많이 했어요. 내가 공연 동안. 그래도 우리 대구 분들 오셔갖고 이렇게 많이 하는데 그래도 이 포항에 오면요 딱 좋은 게 뭐냐면 여러분들 일단은 갖다가 여기 딱 오면은 나는 이 포항이 뭐 고향이라도 회 대게 이런 걸 잘 좋아해요. 근데 겨울에는 제가 가미를 되게 좋아해요 또 제가. 그래서 왜 진짜 우리 아까 진짜 이 어디 딴 데 가면요 남자들은 쫌생이 같이 영국 같으면 막 사지 마라 하거든. 그죠? 근데 우리 형님은 아까 딱 마음에 드는 게 내 기억해 놓을게. 진짜. 그리고 매주 금토일 날에 공연합니다. 오늘 끝나는 게 아니고 매주 금토일 날 언제까지, 예, 언제까지 하면 2월 9일까지. 2월 9일까지. 예, 알았죠? 예, 형님 내 기억.
조심의 모임을 1월 4일 날 여기서 하라고.
<laughs> 조심. 고맙습니다. 혹시 이따가 형 이거 끝나고 명함 하나 가져가고 뭐 칠순 팔순 뭐 이름이 좋은 거 있으면 동창회 같으면 나한테 연락하면 돼. 알았지? 하나 줄게. 차렷! 아까 뭔 노래 했노? 봉숙이. 봉숙이가 누구 노래고?
장미여관.
아, 나 그거 다 모르. 야, 형은 너보다 더 낫네, 그냥. 형 사진 찍을라, 사진 찍나, 영상 찍나? 어? 형 친구가. 형 45인데 이마 저렇게 가졌구나. <laughs> 알았다, 알았다. 박수 한번 주이소. <laughs> 노래 한번 금방 나온다, 이거.
예. 봉수야 달라고 전해도 달라 물바람 탔다 나도 한 묵어보자. 아까는 집에 안 간다고 데킬라 스키를 하겠어. 시키나 두가 집에 간단 말이고 못 간다, 못 간단 말이다. 이 술을 짜고 집에 간단 말이고. 못 간다, 못 간단 말이다. 묻고 가든지 네가 내고 가든지. 야 봉수가 택시는 몰라 잡을라. 오빠 술 깎게 집에 다 태워줄게. 술만 깨고 가자. <laughs> 마치는 가자. 아줌마 저희 술만 깨고 갈게요. 못 간다, 못 간단 말이다. 이 술을 짜고 집에 간단 말이고. 못 간다, 못 간단 말이다. 묻고 가든지 네가 내고 가든지. 못 간다, 못 간단 말이다. 이 술을 짜고 집에 간단 말이고. 못 간단 말이다. 묻고 가든지 네가 내고 가든지.
사랑을 찾았어, 사랑을 찾았어, 오늘도 헤매고 있잖아. 사랑을 찾았어, 사랑을 찾았어, 오늘도 헤매고 있잖아. 감사합니다.
아유, 박수 한번 줘라, 그냥. 아이고. 아, 형, 이 노래는 노래방 가서 이제 부르지 마라. 내, 알았지? 그 사랑이 뭐길래 이거 불러라.
내가 해, 너 하려 했는데 불러보겠네, 못 부르지.
그럼 내가 부른다 하지, 그러면. 어. <laughs> 아이고, 아유, 왜 늦게 오셨어요? 또, 아니, 그런 노래 말고 또 없나? 어.
나 있지.
간다, 간다, 형수 간단다.
그죠?
나 갔다가. 형 노래 부르니까 봐라. 다 갚았다, 이거. 그 이상한 노래 부르고 갚았다, 이거. <laughs> 괜찮아요. 뭐 어때? 예. 2월 9일까지 하니까, 알았지? 매주 금토일, 금토일. 매주 금토일, 금토일. 네, 형은 내 기억할게. 형수! 형님 여기 온다 그럼 보내줘라. 예, 아이고, 감사합니다. 건강하시고요. 아이고, 고맙습니다. 아이고, 뭐하라고? 니 헤드선 뺐나? 뺐단다. 야, 마이크 하나씩. 야, 또, 우리 또 누나들 왔는데, 초심 노래 몇 곡 듣고 해라. 왜 늦게 왔대? 일요일에 무슨 일하노? 하긴 나도 일하네, 일요일에 일하네. <laughs> 알겠어? 네.
요즘에 왜 이렇게 얼굴이 안 비치나 했다.
아, 바쁘잖아. 너 바쁘지? 바빠.
바빠서 안 왔나?
그러니까.
안 그래도 안 보이길래 왜 안 보이나 했어.
우리는 내일도 바쁘겠네. 우리 내일 휴무다. <laughs>
내일부터 목요일까지.